우리 주님의 십자가 고난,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 그 보혈을 깊이 묵상하는 우리 사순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순절 네 번째 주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우리가 소망하는 것들, 우리가 확신하는 것들을 믿음이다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내가 확신하는 것이 믿음이라 한다면 이번에 서울대학교 꼭 합격할 줄 저는 100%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입니까? 공부는 안 했지만은 열심히 내가 기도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디 어디에 들어갈 줄 믿습니다. 맞는 믿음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떤 분은 반문할 것입니다. 아니, 성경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우리가 소망하는 것들을 확신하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아니라고 이야기합니까? 여러분, 성경은 문맥을 잘 보셔야 됩니다. 문맥을 보지 아니하고 한 구절을 지목해서 그것을 해석해 나간다면 그것은 이단들의 수법입니다. 한 구절만 따서 해석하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1장 믿음장을 보기 전에 10장에 나오는 말씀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 10장 마지막 부분을 쭉 보시면 초대교회 성도들의 상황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성도들에게 있어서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곧 고난을 의미했습니다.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는 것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10장 35절에 보니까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36절에 보면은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왜요? 약속이 있다는 겁니다. 37절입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지금 눈에 보이는 현실은 아주 막막해 보이지만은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아직 오시지는 않았지만은 지금 오신 것처럼 확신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 그렇게 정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 답답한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실상으로 믿고 나아갔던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첫째, 아브라함은 순종하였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자, 순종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마지못해 하는 순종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다해서 하는 순종이 있습니다. 군대는 계급사회입니다. 상급자가 명령을 내리면은 그것이 어떤 명령이든 하급자는 그것을 순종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군대 사는 그 순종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순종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재미난 글이 있어서 소개합니다. 심성이 아주 착한 기독교인이 장교로 군대에 갔습니다. 처음에는 명령을 하면 사병들이 제깍제깍 신속하게 움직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이 장교의 착한 그 품성을 그 사병들이 다 파악하고는 그 다음부터는 말을 듣지 않는 겁니다. 말을 해도 느릿느릿 뭘 시키면 잘 듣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데 함께 임관했던 동료가 있었는데 그 장교가 딱 나타나기만 하면은 사병들이 군기가 바짝 들어서 아주 막 신속정확하게 그 명령을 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 착한 이 장교가 얼마나 마음에 상처가 되겠습니까? 아니, 저 사람은 내 동료인데 같은 중인데 저 사람이 나타나기만 하면 사병들이 바짝 군기 들어서 칼처럼 모든 것을 저 명령을 따르는데 자기가 명령을 하면 이거는 당나라 군대가 되는 거예요. 마음에 큰 상처가 오는 거예요. 자, 그러던 어느 날 한 사병이 제대를 하면서 그 장교에게 찾아와서 정중하게 격려를 하고 감사합니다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에게 편지를 줍니다. 그 편지를 읽고 난 이후에 섭섭했던 그 감정들이 눈 녹듯 녹아지더라는 겁니다. 자, 장교들이 사병들에게 커피 심부름을 종종 시키지 않겠습니까? 유난히 커피 심부름을 많이 했던 이 사병이 손편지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아, 이중위님, 그래도 이중위님 커피에는 침을 뱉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편지를 딱 준 거예요. 예. 여러분, 무슨 이야기입니까? 성질이 못된 장교가 하는 명령에는 즉각 순종하는 것 같아도 마음을 다한 순종이 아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언제나 겉모습을 봅니다. 즉각적으로 커피를 가져오느냐 가져오지 않느냐, 즉각적으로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겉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무엇을 보신다는 겁니까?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보는 관점과 하나님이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다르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 어려운 겁니다. 사람들 보기에는 이야, 저 사람은 주일 성수 잘하는 사람이야. 매 주일마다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교회 예배 참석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십일조 철저하게 구별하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믿음 좋다, 순종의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이 아닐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신명기 6장 5절에 보니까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라는 겁니까? 나는 네 마음을 원한다. 네 마음을 달라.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아브라함의 순종은 마음을 다한 순종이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길 떠나는 아브라함. 오늘날은 핵가족 시대라서 상대적으로 그 순종이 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대는 부족사회입니다. 그 공동체를 떠나면 보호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울타리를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도 지켜줄 수 없는 그런 사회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12장 2절에서 4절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지체함이 없이 순종할 수 있었겠습니까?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사실 아브라함의 집안은 꽤 괜찮은 집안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본 이름이 아브라함인데 아브라함의 뜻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은 존귀한 아버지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런 이름을 가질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은 그 집안이 보통 집안은 아니었다 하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의 아내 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집안도 그렇습니다. 원래 사라의 본 이름이 사래인데 그것은 통치자를 뜻하는 사르의 여성형으로서 공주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래의 이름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집안 또한 보통 집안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라는 절세 미인이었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어 보이는 이 가정에 결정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들이 없었습니다. 창세기 11장 30절입니다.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그러니 이 가정의 소원이 무엇이겠습니까? 자나깨나 소원은 한 가지, 자식 하나 얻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내가 아들을 주리라 이 말씀이 아니고 너는 민족의 조상이 되리라 어마어마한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아브라함은 마음을 다하여 순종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의 배후에는 자식이라고 하는 결핍이 있었습니다. 그 아픔이 그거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신앙의 신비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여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까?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 제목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순종할 수 없는 겁니다. 내게 결핍이 있습니다. 내게 문제거리가 생깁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 하나님 함께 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고통은 변장된 축복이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이 진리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무런 부족함이 없었다면 그가 어떻게 마음을 다하여 순종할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보다 지혜로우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문제를 주십니다. 문제가 없으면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지 않기 때문에 그 문제를 나에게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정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나 개인적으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둘째, 알지 못하고 나아갔습니다. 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자, 창세기 12장 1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보여주셨습니까? 보여주지 않으셨습니까? 보여주지 않으셨어요. 환상을 통해서나 꿈을 통해서 아브라함아, 네가 앞으로 가야 될 땅은 이러한 땅이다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보여주지 않으시고 그 땅으로 가라, 그냥 막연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아브라함이 놀라운 그 사실은 뭐냐 하면은 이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면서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나아갔다고 하는 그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다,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간혹 앞을 보지 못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만약 우리 교회 앞에서 앞을 보지 못하는 분이 여러분에게 첨성대 가는 길을 가르쳐주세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입니까? 100m쯤 가면은 콩국수집이 나오고 거기서 11시 방향으로 살짝 꺾어서 좀 더 가면 사거리가 나오는데 그 사거리에서 오른쪽 길로 가면은 첨성대가 나오지요. 그렇게 이야기할 겁니까? 그렇게 이야기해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데 콩국수집을 어떻게 찾고 사거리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그러세요. 제가 그럼 인도하지요. 그리고 팔짱을 끼고 그분을 인도할 거예요. 인도하면서 지금 턱을 넘습니다. 조심하세요. 그리고 지금은 오른쪽으로 턴할 겁니다. 방향을 지시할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소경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5년 후, 10년 후를 알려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래 될 일을 그에게 보여주지 않으십니다. 일단 떠나라. 그리하면 필요에 따라서 내가 보여줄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매일매일 나를 의지하고 살라고 하는 다른 표현입니다. 은사가 많이 있습니다. 방언의 은사가 있으면 우리가 기도하는 데 많은 유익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언 통역 은사를 받게 되면은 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의 은사가 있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도 설득력 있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지식의 은사도 있습니다. 수많은 은사가 있는데 그 가운데 예언의 은사가 있습니다. 장래 일을 다 알고 싶어 합니다. 이게 우리 인간의 속성이기도 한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예언의 은사를 너무 좋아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장래를 다 보여주길 원하지 않으세요. 우리 잠시 후에 일어날 그 일에 대해서 가르쳐 주기를 원하시는 것이지 5년 후에 10년 후의 일을 우리가 알고 싶어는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걸 원하지 않으십니다. 만약에 우리가 5년 후에 일어날 일을 내가 알고 있다면, 10년 후에 내가 무엇이 되어 있는가를 우리가 알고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기도할 사람 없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5년 뒤의 일을 알려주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한 걸음 내디디며 하나님, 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창세기 12장 7절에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난 여호와께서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자, 7절 보십시오. 7절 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란 땅을 떠났습니다. 하란 땅을 떠나서 도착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야, 여기가 내가 지금 너와 너 자손에게 줄 땅이 바로 여기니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렇게 말씀을 따라서 가다 보니까 가나안에 도착한 것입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그들이 거기서 농사를 지을 수 있었습니까? 뭘 먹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손에는 40년 동안 먹을 수 있는 만나가 이미 있습니다. 그러면은 40년 동안 먹을 수 있는 식량을 한꺼번에 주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여유가 있고 얼마나 누리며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매일매일 하루끼 양식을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러실까요? 우리 하나님의 성품이 그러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치시는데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 엘리야 시대 때 큰 가뭄이 있었습니다. 3년 6개월 동안 가뭄이 있었습니다. 비 한 방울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때 사렙다 과부를 하나님께서 찾아가라 하십니다. 엘리야가 큰 가뭄 속에 그 사렙다 과부 집을 찾아갑니다. 저 같으면 찾아가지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목사의 심정을 가지고 그 부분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여러분 같으면 가겠습니까? 목사인 저라도 염치가 없겠습니까? 가루 한 움큼이 있고 기름 조금이 남아있어서 이제 그거 해먹고 빵을 구워 먹고 이제 죽으려고 작정하고 있는 그 집이었습니다. 한 끼 먹으면 끝날 집에 가서 그것으로 밥을 지어서 나에게 주시오. 누가 감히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저라면 못할 겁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님이 그 가정을 살리러 가신 것이었습니다. 가뭄이 끝날 때까지 가루와 기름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3년 6개월 동안 그 가정에 한 번에 주실 때 몇 개월치를 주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창고에 쌓아놓고 배 두드리며 넉넉하게 누리며 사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가루와 기름을 주시는데 그렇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하루에 먹을 만큼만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가뭄이 끝날 동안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날마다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살라고 하는 우리 하나님의 인도 방법이십니다. 이후에 아브라함에게 위기가 옵니다. 아브라함이 지금까지는 갈 바를 알지 못하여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갔었습니다. 그 증거를 보십시오. 창세기 12장 8절입니다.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그가 옮길 때마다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방금 8절을 읽었습니다마는 조금 전에 7절에도 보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제단을 쌓았다, 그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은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9절에 가면은 패턴이 달라집니다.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옮겨가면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다고 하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그가 일을 추진해가기 시작했다 이야기입니다. 양떼를 몰고 초목이 있는 곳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러다가 10절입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나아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자, 그의 삶에서 예배가 사라지고 자기 판단으로 남방으로 남방으로 옮겨가다가 기근을 만났습니다. 기근을 만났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애굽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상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기근을 만났을 때 애굽에 내려가는 것처럼 그의 아들 이삭 때도 큰 기근이 왔을 때에 애굽으로 내려갈 계획을 하고 길을 떠났지 않습니까? 그의 손자 야곱 때도 큰 기근이 왔습니다. 그때 양식을 구하러 아들들을 애굽으로 보내지 않습니까? 양식이 없다, 기근이 왔다 그러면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그 당시 상식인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걱정거리가 하나 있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자신의 아내 절세 미인인 사라였습니다.
자, 11절에서 12절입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지금까지는 아브라함이 단 한 번도 예상하고 움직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일어날 일까지도 자기가 예상하고 있는 겁니다. 자, 12절 중반절에서 13절입니다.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리라. 완벽한 플랜을 지금 짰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걸 봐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갈 때 그 모습과 갈 바를 알고 나아가는 아브라함의 그 모습을 잘 비교해 보라고 하는 거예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갈 때는 하나님 앞에 제단을 올렸습니다. 예배의 삶을 살았습니다. 움직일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그리할 때 형통이 그에게 왔습니다. 갈 바를 알고 이제는 계획을 짭니다. 완벽한 플랜을 짰습니다. 그런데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재앙이었습니다. 나를 오빠라 그러면 우리 서로 안전할 거요. 그의 예상대로 정말 큰 소문이 애굽에 돌기 시작했습니다. 미스 이스라엘이 우리 애굽 땅에 들어왔대. 그러니까 이게 삽시간에 퍼져서 왕의 귀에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왕궁에서 사람을 보내서 이 사라를 데리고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아, 네가 갈 바를 알지 못할 때는 매일매일 나를 의지하고 내 뜻을 구하지 않았느냐? 그리할 때 네 인생에는 형통함이 있었지 않느냐? 자, 그런데 좀 나아지니까 네 판단과 네 상식대로 일을 진행하기 시작하는구나. 자, 그래야 할 때 네 앞에는 어떤 일이 펼쳐지던 재앙이 오지 않았니? 수치를 당하지 않았니? 사랑하는 여러분, 갈 바를 알지 못해도 매일 뜻을 구하고 나갔던 아브라함처럼 매일매일 주님 의지하는 우리 남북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셋째, 영원한 성을 소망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9절입니다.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자, 지금 아브라함이 거하고 있는 곳은 장막입니다.
그 장막은 영원한 장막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영원한 성, 천국을 바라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느 곳에 여러분들이 거하시든 그곳은 임시로 거하는 거주지일 뿐입니다. 임시 장막일 뿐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도성이 있습니다. 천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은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다고 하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빌립보 3장 17절에서 말씀합니다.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누가복음 12장에 보면은 부자를 보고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부자를 보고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사람이 돈을 벌어서 호의호식하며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게 뭐가 죄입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주인께서 그 영혼을 오늘 밤이라도 데려가신다면 그가 가야 할 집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돌아갈 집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남북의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을 때 마음으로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외모를 보시지 않습니다. 마음을 다한 순종인가 그걸 보십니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습니다. 그 말은 매일매일 매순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한다, 하나님께 계획을 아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장막에 살면서 영원한 성을 소망하였습니다. 이 시간 영원한 성을 소망하는 은혜가 우리 남북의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주님이 말씀하실 때 온 마음을 다해 순종했듯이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온 마음을 다해 순종하여 하나님께 인정받게 하옵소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던 아브라함처럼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며 나아가 가나안으로 인도함 받게 하옵소서. 이 땅 장막에 거하지만 영원한 성을 소망했던 아브라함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좋아도 지나가는 곳일 뿐입니다. 우리는 거류민이요 나그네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우리에게 천국 소망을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